침 고이죠? 결혼하면 도파민 터질 일이 같이 먹는 거밖에 없어요. 근데 다이어트는 해야겠고 그래서 시작합니다. Successful 다이어트. 정확한 레시피와 방법은 더보기란 참조하세요. 어디든 칫솔로 입을 잘 닦아줘야 합니다. 여러분, 전남친 토스트가 왜 전남친 토스트일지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게 식별이 가능해서인 것 같아요. 요리만 보고 아 걔구나, 여전하네 이럴 수 있다는 거죠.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 파스타 이름을 전남편 파스타로 정했습니다. 이혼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. 돌싱 특집 메일 보내볼까? 그냥 좋은 이야기 나누고 지금까지 이런 레시피는 없었을 거예요. 사실상 냉털인데 제가 또 이유식을 하잖아요. 그래서 좀 독특합니다. 방구석 파인 다이닝. 안성재 셰프가 드시면 나선환 만들 것 같긴 합니다. 뭔가 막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두부면 아몬드액 써서 탄수화물 제껴주고 바질 대신 생시금치로 저작감 더해줍니다. 여기가 강남이죠. 가쓰오부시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. 대리만족 완성. 이제 시금치 보면 아내는 제 생각 날 거예요. 만약 이혼하더라도요. 하남자 오졌죠. 맛도 오졌습니다.